여러분, 혹시 증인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이 증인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려고 해요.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증인으로 산다는 게 과연 어떤 의미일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한 해가 시작될 때 우리 다들 어땠나요? 와, 올해는 진짜 대박일 거야. 막 이런 기대 품잖아요. 근데 막상 살아보면 어떻죠? 현실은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은 전혀 다른 길로 우리를 데려갈 때가 참 많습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우리의 기대 그리고 현실. 이 둘 사이에 있는 그 간격에 대해서 오늘 먼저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이게 뭐 저만의 얘기가 아니라 아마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거예요. 우리는 막 축복이 가득하고 모든 길이 평탄할 거라고 꿈꾸잖아요. 근데 현실은 어때요? 예상치도 못한 문제가 툭 튀어나오고 아무리 기도해도 답이 없는 것 같고 바로 이럴 때 딱 좌절하게 되죠. 아니 도대체 왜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하고 말이에요. 근데 말이죠. 바로 여기서 관점을 한번 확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 어쩌면 이 문제의 원인이 우리의 기대가 너무 나한테만 맞춰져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혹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내 계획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그림이 그려지고 있다면요? 사실 이런 실망감, 이게 오늘날 우리만 느끼는 건 아니었어요. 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그분들도요, 우리 못지않게 정말 어마어마한 기대를 품었다가 또 깊은 실망을 경험했거든요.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뭘 기대했는지 아세요? 이게 되게 현실적이에요. 뭐 로마로부터의 해방, 이스라엘 왕국의 회복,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 왕국에서 자기들이 차지할 높은 자리. 한마디로 예수님을 자기들 성공의 지름길, 어떤 열쇠로 본 거죠.
이 질문 하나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어요. 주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생각해 보세요. 스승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을 겪고 나서도 제자들 마음속엔 여전히 처음 품었던 그 기대가 활활 타오르고 있었던 거예요. 주님, 이제 때가 된 거죠? 그쵸? 하는 그 간절함이 느껴지시나요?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요, 정말 차가울 정도로 단호했어요. 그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 아니다. 이 한마디에 제자들이 3년 동안 품어왔던 모든 기대가 그냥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진짜 모든 희망이 다 사라지는 그런 순간이었겠죠. 자, 그런데요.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한 바로 그 절망의 순간에 이야기가 완전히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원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딱 끊으시고 이제 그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 새로운 미션을 주십니다. 그 새로운 사명이 뭐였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성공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증인이 되어라. 와, 이건 정말 엄청난 전환이에요. 세상적인 성공이라는 자기중심적인 목표에서 완전히 다른 차원의 하나님 중심적인 목적으로 삶의 방향을 확 틀어버린 거죠.
자, 그렇다면 증인이 된다는 게 도대체 뭘까요? 예수님이 주신 이 새로운 사명, 여기에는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역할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증인이 뭔지부터 확실히 해야 돼요. 증인은요, 자기 생각이나 의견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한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죠. 이게 모든 것의 시작점이에요.
그래서 증인의 역할은 딱 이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내 안에서 경험한 걸 기억하고 재현하기. 그리고 둘째, 그걸 밖으로 흘려보내기. 자, 그럼 첫 번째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첫 번째 역할, 기억하고 재현하기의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그냥 머리로, 지식으로 예수님에 대해 아는 것과 그분의 용서와 사랑을 내 가슴으로 직접 경험하는 것. 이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증인은 바로 이 개인적인 경험, 이 뜨거운 경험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경험이 그냥 기억 속에만 머물면 안 되겠죠? 우리 삶 속에서 아주 적극적으로 재현되어야 해요. 다시 말해서 내 말 한마디, 내 행동 하나하나가, 심지어 내 인격 자체가 그 경험을 딱 증명해내야 한다는 거죠. 더 참아주고, 더 용서하고, 더 낮아지는 모습으로요.
자, 두 번째 역할은 이렇게 경험한 은혜를 나 혼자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밖으로 흘려보내는 거예요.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면 물결이 쫙 퍼져나가잖아요. 그것처럼 가장 가까운 내 가족, 내 직장에서 시작해서 점점 더 넓은 세상으로 그 은혜가 흘러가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증인의 두 번째 사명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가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 바로 그 기대와 현실의 문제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 증인의 삶은요, 우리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재는 룰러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한 해가 끝날 때 우리는 보통 뭘로 스스로를 평가하나요? 올해 돈 얼마나 벌었지? 무슨 자격증 땄나? 건강했나? 이런 세상의 잣대로 보잖아요. 하지만 증인의 삶은 완전히 다른 질문을 하게 만들어요. 나는 올 한 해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붙잡고 살았나? 그 은혜를 내 삶으로 얼마나 살아냈지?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흘려보냈나? 바로 이게 우리가 진짜로 우리 자신에게 던져야 할 질문이라는 거죠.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 증인의 삶이라는 건요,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 삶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주어진 그 놀라운 경험을 하루하루 재현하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은 오늘 무엇을 증언하고 있나요?